Okay, you make me.
빙수 먹으러 가요?
Get away. Get away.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응혜예요. 여러분들 오랜만은 아니죠? 저 며칠 전에 빠지 갔다 왔거든요. 근데 살이 엄청 탔어요. 아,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탄 것 같진 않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영상을 왜 켰냐. 오늘은 엄마랑 홍대를 갈 거예요. 지금 시간 2시 정도 넘었는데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일찍 나가면 겁나 더운 거 알죠? 그리고 여름이니까 모자만 쓰기에는 너무 답답하고 그래가지고 선글라스가 필요해서 선글라스를 사러 갈 거예요. 선글라스를 사러 홍대를 갑니다. 원데이, ND one day gray 렌즈 이거 이쁘더라고요. 제 눈썹을 그리는 방법은요, 그냥 쓱 비벼요. 한번 쓱 빗어주고요. 여기부터 그립니다. 솔직히 눈썹 그리기 진짜 어렵거든요. 눈썹을 못 그리시는 분들 있잖아요. 눈썹 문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말투 왜 이래. 왜냐면 저도 눈썹을 진짜 못 그렸어요. 애교살부터 잡아줍니다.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즘에는 애교살이 너무 진한 것도 엄청 진하게 하는 것도 싫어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무조건 진해도 엄청 와, 쟤 엄청 화장 진하다 이게 아닙니다. 화장을 이쁘게 어울리게 합니다. 이걸 애교살 라인부터 먼저 칠해요. 먼저 애교살부터 이렇게 밝혀주고. 많이 찍었나봐. 영상 사진에 제 입술을 마저 보여드릴게요. 입술을 이렇게 칠하고요. 여기 입꼬리에도 이렇게 칠하고요. 렌즈랑 눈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마몽기고 라인을 여기다 이렇게 잡아. 일단 그 중앙에 이렇게 발라주고 여기도 입꼬리를 이렇게 오버립을 했어요. 그리고 이런 촉촉한 베이스 립으로 침이 나왔어. <laughs> 한 번 더 이렇게 발라요. 근데 이런 건 특히나 더 잘 지워지기 때문에 여러 번 바르는 게 더 좋아요. 어떤가요? 그 전에 렌즈를 안 꼈는데 확실히 핑크 메이크업에는 확실히 렌즈를 낀 게 더 이쁘긴 하다, 그치? 이제 옷도 갈아입고 머리도 세팅하고 올게요. 뻥. 짜잔! 앞머리를 좀 살짝 내려봤어요. 앞머리 고데기를 해봤어요. 근데 어차피 바람 불면 다 풀릴 거여서. 어떠세요? 제 옷을 입었는데 뭐 보여드릴게요. 옷이 귀엽죠? 렌즈 끼니까 되게 다른 사람 같아.
고데기를 했어. 고데기가 된 건가? 이게 너무 이쁘다. 셔링 있는 게. 어때요? 괜찮나요? <laughs> 냐옹. 내 눈화장 오늘 화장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오늘은 좀 핑크핑크하게 입었지요. 안녕하세요. 렌즈 끼니까 훨씬 이쁘네요. 너무 예쁘네. 너무 이쁜데? 그치? 너무 이쁘지? 그거 입어서 그런 거 아니야? 왜 그거 입었어? 겁나 더워 보이는데? 짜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딴. 엄마가 골라준 샌들. 엄마 너무 잘 골라준 것 같아. 이제 버스를 타러 갑니다. 그럼 이따 뵐게요. 엄마, 이거 뭔데? 엄마, 배가 여기 왜 있는데? 여기서 디스코 팍팍 뛰어도 되겠다. 렌즈 이쁘지?
무슨 색이야?
그레이 색깔.
그레이 색깔.
그레이.
그레이 색깔.
<laughs> 뭐라고? 그레이 새끼야? 엄마!
하지 마, 더워. 찍지 말라고, 더워 죽겠어.
지하철 내렸어요. 지하철 내려서 나가는 중. 젠틀몬스터 안경 젠틀몬스터로 가는 중. 와, 수박 주스? 수박 빙수 먹어야 되나? 발 겁나 길지? 앞머리는 왜 그래? 소가 핥았나?
정말.
여기도 양막 떨어져 있어. 무슨. 너무 이쁜데? 이런 거는 또 내가 안 어울린단 말이야. 두꺼운 거는? 너무 큰데? 이거는? 어때? 이건 약간 좀 투명한 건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 근데 아예 검은색이 나은 것 같은데? 이건 아예 검정색.
아, 이거 괜찮네.
다 괜찮대. 고민되네. 이거랑 아까 그거랑. 모양이 좀 다른데? 아니, 어디까지.
야, 검은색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아예 선글라스는 검은색인데 그치?
어.
이거 봐. 이게 귀여운데? 이게 내가 쓰면 초딩 되는 거 아니야?
어. <laughs> 초딩.
잘 어울린데 지금 룩이랑? 어때요?
초딩 같아요.
초딩 같아?
선생님 같아요.
난 이런 둥글게 안 어울리더라. 나는.
잠자리 안경.
갈까요?
네.
짜잔, 이거 보여주면서 네.
직접 착용하시는 거세요?
네네.
얼굴형에 맞춰서 피팅 도와드릴 거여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너무 가까이 찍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몸 다 보이겠어. 얼마나 찍으시는 거예요? 너무 많이.
보시고 이쪽으로 좀 이렇게 눌러주시면 딱 걸려요. 옆에 한번 볼게요. 반대쪽도 옆에 너무 타이트하진 않으세요?
네.
그렇진 않으시고요. 카드 눌러주시고요. 저희 영수증.
짜란! 아, 싫어. 나 금방. 와. 하이틴으로 갈까? 시원하게 엄마?
또 선택장애 안 썼다.
하나 찍을게요.
왜? 여기 너무
아, 얼굴 들어야 돼. 보정돼, 얼굴 보면. 아, 싫어. 이건 진짜. 아니, 이게 뭐야, 손? 하나, 둘, 셋. 이거 코파? <laughs> 아니, 그럼 낯설음으로 가요. 낯설음. 이걸로 같이 꾸미고 싶으면 꾸미는 거야.
왜?
와, 이거 보정할 수 있네. 엄마 보정해.
알 거예요.
와, 씨. <laughs> 뭐야?
사기 아니야?
그 계란형 괜찮다.
이거?
계란형으로 해. 야, 눈이 튀어나오겠어.
그만 찍어! 메이크업 돼.
알았어. 야. 고양이. 너무 귀여운데? 귀여운데요? 이거 주세요. 이쁜 거 많다. 이쁜 거 많아.
아.
귀여워.
귀엽네?
49,000원인데. 힘들어 죽겠어요.
갑시다.
어디 가세요?
빙수 먹으러 가요?
배고픈데요?
너무 가까워. 네, 뭐라고? 배고파요?
네.
살 빼세요. 빙수와 밥이에요. 빙수를 먹으러 설빙 왔어요. 진짜 고양이 찍는데 줄 서가지고. 졸리세요?
맛있어요?
안녕. 봐봐, 나 따라해봐. 이렇게 구부려봐. 엉덩이 뒤로 빼. 이제 집을 가는 중. 배터리, 폰 꺼진다. 배터리 없어가지고 지금 끊겨. 닭발 바로 먹어도 돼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앞접시. 얼마나 맛있어요? 빨리 먹어.
내가 부럽다면 그거 그대 눈에 지르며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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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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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인한 여자로 나를 욕하시는 마 잠시 너를 위해 이제 그만 내게 빌어 보이지 마. 가져가 내게서 눈물 너의 사랑을. 지금은 8시 약속 시간이 8시 반. 도도한 걸음으로 나선 이밤 내가 제일 잘 나가.
젠틀몬스터! 네, 27만 9천 원 flex 했습니다. 젠틀몬스터. 개봉 찍을 겁니다. 개봉.
짠짠 젠틀몬스터 개봉 뚜루루루 뚠뚠 뚜루루루 뚠뚠 뚜루루루 뚠뚠 뚜루뚠. 와! 여기 안에 이거는 보증서, 젠틀몬스터 보증서. 이거는 안경 닦기네, 안경 닦기. 대망의 선글라스. 따단 따단 따단. 따라라따따 따라라라라라라. 와, 이거 봐. 너무 이쁘다. 이거 보세요. 어떤가요, 선글라스? 잘 어울리나요? 제가 또 선글라스가 또 잘 어울리거든요. 선글라스가. 아, 내가 또 선글라스 잘 어울려. 옆에서 봐볼까? 멋있는데? 어머, 나 불났니? 어머? <laughs> 어머!